이제 어느덧 네 번째 바탕이 되겠습니다. 아까 두 번째는 이제 남도민요를 감상하셨는데 이번에는 이제 신민요, 신뱃노래와 선부의 노래를 연속 감상하시겠습니다. 신뱃노래는 70년대 서용석 명인이 작곡한 곡이라고 하는데요. 뱃사람들의 고달픔과 적막한 바다의 풍경 그리고 만선의 기쁨을 잘 표현한 노래로 경기민요 뱃노래 가사에 우리 선율은 남도 육자배기 토리를 입혀 깊은 맛을 내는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악 연주곡으로도 종종 연주가 되고 인기가 높은 곡이기도 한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선부의 노래, 선부 벌써 뱃노래와 연관돼 있으니까 뱃선자에 산의 부자, 그 어부의 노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일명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동해바다, 동살풀로 이루어진 곡이죠. 그 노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명고수이면서 아쟁과 호적에도 능했던 한일섭 명인이 작곡한 곡인데요. 외딴 섬에 홀로 남아서 이렇게 무정하게 떠난 임을 기약 없이 기다리는 사람의 심정을 표현한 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옛날 어른들 보면은 이렇게 뭐 한 가지만 능한 게 아닙니다. 뭐 악기도 잘하고 소리도 잘하시고 소리도 잘하시고 농악도 잘 치시고 또 뭐 춤도 잘 추시고 뭐 이렇게 완전히 넘나들면서 참 지금으로 보면 굉장히 존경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자, 민요에는 창단 김세미 지도위원 외에 최경희, 장문희, 최현주, 한단영, 박수현, 고승조 단원이 함께 해주시겠고요. 반주에는 역시 관현악단 수성 반주팀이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얼씨구!
어기야 장 어기야 자 어기야 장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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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기야 자자 어기야 자 어기야 자 어기야 어기야 만경장파 만경장파에 올 실리여 갈배기로 벗을 삼고 맞잔다. 어이야자 어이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들려오던 노전 소리 저랑도 어이야자 어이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어이야자 어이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다른 말고 영랑한데 아야디야 어이야디야 고향 생각이 절로 난다. 어이야디야자 어이야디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순풍에다 꽃을 달고 꽃을 달고 왕포기범이 떠들어온다. 어이야디야자 어이야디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고기 잡아 배실고 북어를 울리며 떠들어본다. 어이야디야자 어이야디야자 어이야 어이야 뱃노래 가잔다. 어이야디야자 어이야디야자 어이야디야 뱃노래 가잔다. 동해바다 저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다. 시대는 파도 소리 내 마음만 울려주네. 우리 님은 무정하게 어이하여 안 오시나. 오늘 밤도 쓸쓸하게 강바람만 몰아치네 몰아치네. 동해바다 저 멀리 우뚝 솟은 등대불 신방풍 몰아쳐도 등대불만 깜빡이네. 우리 님은 야속하게 어이하여 안 오시나. 오늘 밤도 야속하게 등대불만 깜빡이네 깜빡이네. 동해바다 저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다. 떠나간 우주가에 내 마음만 울려주네. 우리 님은 무정하게 나를 두고 떠나시나. 이제 가면 언제 와요. 오실 날만 기다리네 기다리네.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봄맞이 나오고 가세. 백설꽃 연마루에 송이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수려 만산조야 장대구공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조용조용 절세 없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불러보세. 불러보세.